오늘 서울에서의 또 저희 마지막 무대를 함께해 주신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깊은 감사드립니다. 연습실에서부터 더는 흘릴 수 없을 만큼의 땀을 흘리면서 애써준 우리 앙상블 배우님들과 모든 배우님들을 함께 익히고 연습하면서 떨리는 마음으로 첫 공에 오르고 또한 오늘까지 그 첫날의 설레임을 안고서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준 우리 동료 배우분들 그리고 특히 선배님들, 선배 배우님들, 연출팀 여러분, 음악감독님, 연주자님, 무대팀, 컴퍼니 관계자분들 너무 모두 모두 감사드리고요. 작품마다 성격이 다르듯이 3년간 해온 스칼렛 오하라는 그녀가 제게 가르쳐준 게 정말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이 작품이 아니었다면 제가 인생을 살면서 좀 자신답게 성장하고 버티고 그리고 인생을 헤쳐나간다는 의미가 무엇인지 잘 몰랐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마음의 길을 잃지 않고 나답게 선택할 수 있는 일들에 대해서 결국 모두가 자신답게 생존하는 각박한 삶에 대해서도 이 작품이 아니면 깊이 있게 생각해 볼 수 없었을 것 같습니다. 매일 눈물을 흘리면서 공연할 때마다 마치 저와 함께 같은 역할을 하고 계신 것처럼 제 앞에서 관객분들 눈물을 흘려주실 때마다 정말 많이 힘이 났고요. 그 순간들이 다 꿈결처럼 느껴졌습니다. 오늘 이 더운 날씨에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내어주신 관객 여러분, 우리 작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시간을 헛되이 쓰지 말라. 삶은 결국 모든 스치는 순간으로 레이어드 되어 있다고요. 우리가 가능한 한 그 순간들을 진심으로 혹은 자기 자신답게 대할 때 우리의 삶이 더 좋은 방향으로 꿋꿋이 흘러갈 수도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가끔씩 삶과 삶 사이에서 여러분과 만나 마주하면서 서로 응원할 수 있는 그런 시간 가졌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절대 잊지 말기로 해요. 아무리 절망적인 순간이 오더라도 내일은 내일의 태양이 뜬다는 걸 말입니다. 2018년 7월 29일 스칼렛 오하라로부터 감사합니다. 너무 길었죠? 죄송해요.
네, 우리와 같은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